단맛은 높이면서 칼로리는 낮추는 천연 감미료 스테비아가 과일 가공 산업의 새로운 변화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당도가 낮아 상품성이 떨어지는 과일에 스테비아를 주입하면 향긋하고 깊은 단맛이 더해지는데요. 불과 이 분 만에 과일 맛을 끌어올리는 이 기술은 농가의 소득 안정에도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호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붉은색을 뽐내며 탐스럽게 익은 방울토마토. 겉보기엔 먹음직스럽지만 흐린 날이 많고 비가 잦은 요즘 같은 날씨엔 당도가 충분히 오르지 않아 상품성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아쉬운 맛의 과일을 더 달고 향긋하게 바꿔주는 데는 천연감미료인 스테비아가 활용됩니다. 깨끗하게 세척을 마친 방울토마토를 스테비아 용액이 담긴 정밀 가압장치에 담가두면 이 분여 만에 단맛이 살아있는 프리미엄 과일로 다시 태어납니다. 스테비아는 설탕보다 최대 삼백 배 강한 단맛을 내지만 백 그램당 약 십팔 킬로칼로리로 열량이 낮고 체내에 축적되지 않아 당뇨나 고혈압 환자 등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는 감미료입니다.
저희 기술은 어, 농산물 본래 형태나 어, 외형의 변형을 주지 않고 안에 있는 성분을 조정하여 당도를 올리거나 여러 가지 기능성 성분을 강화시키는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자몽맛이나 한라봉맛 등 다양한 향을 입힌 가공과일도 선보이며 소비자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들 제품은 재구매율이 오십 퍼센트에 달할 만큼 반응이 뜨겁습니다. 스테비아 주입 기술은 단순히 맛을 높이는 데 그치지 않습니다. 당도가 떨어져 판매하기 어려운 과일을 수매해 가공하기 때문에 농가 입장에서 소득 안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최근 재배 면적이 크게 늘어난 샤인머스켓의 경우 품질 관리에 실패해 당도가 낮은 과일이 늘고 있는데 이런 과일을 가공용으로 공급할 수 있어 농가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비가 갑작스럽게 내리거나 당도가 떨어지는 과일들이 버려지는 폐기 형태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저희 기술은 이들의 과일에 균일하고 맛있는 어, 어, 맛과 당도를 넣어서 균일한 품질로 어, 어, 소비자에게 다가갈 수 있어서 농가의 소득을 안정시키고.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은 이 같은 기술이 농산물 소비를 촉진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며 앞으로도 적극적인 지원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엔비에스 이호철입니다.